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나는 늘 참아왔는데 왜 사람들은 나를 만만하게 볼까? 그대는 큰 소리 한 번 내지 않았고 억울한 일도 조용히 넘겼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오히려 그 부드러움을 약함으로 착각합니다. 함부로 말하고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끌고 가려 하지요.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서는 불이 일어납니다. 이젠 나도 한번 폭발해야 하나. 이렇게 계속 참기만 하면 나는 바보가 되는 걸까? 한 제자가 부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저를 만만하게 여깁니다. 그들은 제가 화를 내지 않는 걸 약점으로 봅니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참는가 아니면 눌러두는가? 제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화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수행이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수행이다. 참는 것이 강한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것이 강한 것이다. 그 말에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비로소 알았습니다. 자신은 화를 억눌러 참는 사람이었지 마음이 평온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을. 그대가 지금 만나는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은 그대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일지도 모릅니다. 그대가 흔들릴수록 그들은 더 자극하고 그대가 고요할수록 그들은 어찌할 줄 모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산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지혜로운 이는 욕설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은 상대를 꺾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참는 것과 이기는 것의 차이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가 왜 늘 만만하게 보였는지 그 이유 또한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대의 부드러움이 약함이 되지 않도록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 속으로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가 부드럽게 대했을 때 사람들이 왜 그대를 만만히 대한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는 답했습니다. 그들은 제 착함을 모릅니다. 그들은 제가 싸우지 않으니 마음대로 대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착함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두려움을 알아본 것이다. 이 말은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드러움을 볼 때 그 안에 숨어있는 두려움을 함께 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느껴질 때 그 사람을 쉽게 대하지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약함은 부드러움의 모양을 하고 온다. 그러나 지혜는 그 부드러움 속에서 빛난다. 겉으로 보기엔 둘 다 조용하고 온화합니다. 그러나 차이는 분명합니다. 약한 사람은 부딪힘을 피하려고 조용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평화를 지키려 조용합니다. 전자는 두려움에서 침묵하고 후자는 자비에서 침묵하지요. 사람들이 그대를 만만하게 여겼다면 그대의 부드러움 속에 거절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절하지 못하는 것은 자비가 아니라 집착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칭찬에 대한 집착이라 합니다. 누군가 나를 좋게 봐주길 바라는 마음, 그 기대가 클수록 그대의 마음은 상대의 말에 흔들립니다. 그대가 누군가의 눈치를 보고 그의 기분에 맞추고 그가 나를 싫어하지 않길 바라는 순간 그대의 마음은 이미 그 사람의 마음 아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말에 흔들리는 이는 아직 자기 마음의 주인이 아니다. 이것이 바로 만만함의 뿌리입니다. 타인의 평가에 집착하는 마음, 나를 좋게 봐주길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문을 열어 함부로 대하는 사람을 끌어들이는 법입니다. 그대가 진짜 부드럽고 강한 사람이라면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하다면 상대는 그대의 눈빛 앞에서 자신의 거친 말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한 제자가 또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그대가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그는 그대 앞에서 작아지리라. 이 말은 단순한 심리의 법칙이 아닙니다. 업의 진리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만들어낸 에너지를 다시 자신에게 돌려받습니다. 그대가 상대를 두려워할수록 그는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그대가 고요하고 단단해질수록 그의 함부로움은 그대의 벽 앞에서 멈춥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마음의 인연이라 합니다. 함부로 대하는 사람도 그 마음의 씨앗이 내 안에서 뿌려졌기 때문에 그 인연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러니 싸움으로 끊을 것이 아니라 그 인연을 지혜로서 다스려야 합니다. 그대가 변하면 그 인연도 변합니다. 그대가 마음을 세우면 그대의 세상이 다시 세워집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자신을 존중할 때 남도 그대를 존중하리라. 그대가 자신을 낮출 때 남도 그대를 낮추리라. 한 제자가 부처님께 나아와 울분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저를 무시하고 함부로 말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그들의 말에 얼마나 마음을 주었느냐? 제자는 말했습니다. 많이 주었습니다. 속으로는 상처받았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마음을 준 만큼 그대는 다치게 된다. 그대가 주지 않는다면 그대의 마음은 다치지 않으리라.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누가 나를 욕하더라도 그 욕은 나에게 닿지 않는다. 그것을 받지 않으면 그 욕은 그 사람에게로 돌아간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진리입니다. 누군가 그대를 무시하거나 깎아내릴 때 그 말이 마음을 찌르는 이유는 그대가 그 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열린 자리에 그 독한 말이 들어온 것이지요. 그러나 마음을 닫는다는 것은 무시하거나 냉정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말의 주인이 자신임을 아는 것입니다. 저 말은 그 사람의 업에서 나온 말이다. 이렇게 스스로 말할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그 싸움에서 이긴 것입니다. 현실에서도 이런 일은 많지요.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고 조용했습니다. 항상 예의를 지키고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동료들이 점점 그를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업무를 떠넘기고 뒤에서는 순진하다며 비웃었습니다. 그는 참다 못해 상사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제가 늘 도와주는데 왜 저를 이렇게 대합니까? 그러자 상사는 말했습니다. 자네가 늘 도와줄 걸 아니까 그렇지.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비와 순종은 다르다는 것을. 자비는 자신을 지키는 가운데 흘러야 하지만 순종은 자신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법이었습니다. 절에 찾아온 그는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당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스님은 차를 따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은 상대의 무지를 깨닫는 것이다. 그대가 그 무지를 보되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이미 이긴 것이다. 무지란 무엇입니까? 자신의 업을 모르는 마음이지. 스님의 말에 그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 그는 동료들의 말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이것이다. 내가 하지 않아도 될 일은 하지 않는다. 그 경계가 생기자 동료들의 태도는 서서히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그를 만만히 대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이상하게도 자신보다 단단한 마음 앞에서는 자신의 함부로움을 거둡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으로 미움을 끊을 수 없고 오직 자비로만 미움을 끊을 수 있다. 이 말의 자비란 상대의 잘못을 용서하는 감정이 아니라 그 잘못을 받아들이지 않는 지혜입니다. 그대가 자비의 눈으로 보면 상대의 함부로움은 그의 미숙함일 뿐입니다. 그대가 미움으로 보면 그의 행동은 곧 내 상처가 됩니다. 싸우지 않고 이긴다는 것은 상대보다 위에 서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 상대가 더 이상 싸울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 제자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사람들이 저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할 때 저는 침묵합니다. 그런데 그 침묵이 점점 저를 약하게 만듭니다. 이러다 저는 아무 말도 못하는 사람이 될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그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칼날처럼 쓰일 수도 있고 꽃잎처럼 쓰일 수도 있다. 제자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부처님은 덧붙이셨습니다. 칼날처럼 쓰면 자신을 다치게 하고 꽃잎처럼 쓰면 세상을 부드럽게 한다. 즉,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지혜의 선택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함부로 말하는 사람에게 감정으로 맞서면 둘 다 다치지만 지혜로 멈추면 오직 상대만 흔들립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쟁삼매란 싸움이 사라진 평정의 상태를 뜻합니다. 그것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힘입니다. 그대가 함부로 대하는 사람 앞에 섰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수행은 숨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 이 사람도 나처럼 괴로움을 모르고 있구나. 숨을 내쉴 때 그대의 무지를 미워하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짧게라도 염하면 그대의 감정은 한결 고요해집니다. 그대가 흔들리지 않으면 상대의 거친 말은 바람처럼 지나갑니다. 바람은 산을 흔들지 못하듯 그의 무례도 그대의 평정심을 깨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입니다. 한 중년 여인이 있었습니다. 가족 안에서도 늘 만만한 존재였습니다. 남편은 말을 함부로 했고 자식들은 의견을 무시했습니다. 그녀는 늘 참았지만 참을수록 더 무시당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절에 가서 울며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착하게 살아왔는데 왜 사람들은 저를 함부로 대합니까? 스님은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그대의 착함이 아직 지혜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요. 착함은 지혜를 만나야 힘이 된다. 그리고 스님은 조용히 염주를 굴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할 일은 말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존중을 잃지 않는 태도를 세우는 것이요. 부드럽되 단호하게, 자비롭되 분명하게. 그녀는 그 말의 뜻을 되새기며 하루에 한 번씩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며칠이 지나자 그녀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말투가 짧고 또렷해졌습니다. 가족들이 놀랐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녀의 기운이 달라졌던 것이지요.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자존의 자비입니다. 나를 낮추지 않으면서도 남을 미워하지 않는 마음의 힘입니다. 그대가 자신을 존중하는 순간 세상도 그대를 대하는 태도를 바꿉니다. 존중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대의 마음이 평온하면 그 평온이 곧 권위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그 말에 힘이 있다. 싸우지 않고 이긴다는 것은 상대의 마음을 꺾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대가 평정심을 지키는 순간 이미 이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불이요. 그 불은 가장 먼저 자신을 태운다. 함부로 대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대의 가슴 속에도 불이 일어납니다. 억울함, 분노, 서러움이 뒤섞여 이제는 나도 한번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이 올라오지요. 그 마음이 바로 불의 씨앗입니다. 불교에서는 그것을 진애라 부릅니다. 분노의 마음입니다. 진애는 밖으로 터질 수도 있고 안으로 숨어 병이 되기도 합니다. 터지면 싸움이 되고 누르면 병이 되지요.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은 불로 끄지 않는다. 물로 다스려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물은 바로 자비입니다. 자비는 상대를 위한다기보다 내 마음을 살리는 일입니다. 자비는 부드럽지만 약하지 않고 온화하지만 흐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방향이 있습니다. 그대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숨을 쉴 때 그 숨결은 상대의 무례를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대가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때 그 말에도 자비가 깃들 수 있습니다. 한 노스님이 제자에게 이렇게 일렀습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거절에도 자비가 있습니까? 스님은 미소 지었습니다. 거절은 타인을 다치게 하지 않으면서 자신을 지키는 지혜다. 이 말이 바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현실에서도 이 원리는 그대로 통합니다. 예를 들어 그대가 누군가의 거친 말 앞에 서 있을 때 즉시 반박하지 말고 한 호흡을 멈추십시오. 그 다음 조용히 그러나 또렷한 목소리로 말하세요. 그 말씀은 듣겠습니다만 그 어조는 저에게 상처가 됩니다. 이 한 문장은 싸움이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는 멈춥니다. 그대의 목소리 속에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존중하는 순간 상대의 언행은 스스로 무너집니다. 그대가 자비의 힘으로 거절하고 지혜의 눈으로 관찰할 때 그대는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승리란 상대를 무릎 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평화를 지키는 것입니다. 한 중년의 남성이 있었습니다. 직장 상사가 늘 그를 무시하고 거친 말을 퍼부었습니다. 그는 화를 내지도 못하고 속으로만 삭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씀은 감사하지만 저를 낮추는 말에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그 말 이후로 상사는 잠시 말이 막혔고 이상하게도 다시는 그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이기는 건 상대가 아니라 두려움이더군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이긴 자, 그가 세상을 이긴 자다. 그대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은 분노를 이기는 길이며 자존을 세우는 길입니다. 그대가 마음의 중심을 지키면 어떤 무례도 그대를 흔들 수 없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스스로에게 속삭이세요. 나는 자비로 단단하다. 나는 침묵 속에서 이긴다. 그 한 문장이 그대를 다시 평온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한 제자가 어느 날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화도 줄었고 사람들이 저를 함부로 대할 때도 싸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이 여전히 서럽습니다. 이것이 정말 이긴 것입니까? 부처님은 잠시 제자의 눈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싸움을 멈추었으나 마음은 아직 싸움의 자리에 서 있구나. 그대가 침묵 속에 있어도 마음 속에서 상대와 끊임없이 대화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멈춘 것이 아닙니다. 진짜 이김은 멈춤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강함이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를 꺾는 강함, 다른 하나는 나를 다스리는 강함. 전자는 세상이 알아주지만 후자는 오직 자신만이 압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승자는 1000명을 이긴 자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이긴 자이다. 사람들은 강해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높이고 말로 상대를 누르려 하지요. 하지만 불교에서는 그 모든 강함을 잠시 스쳐가는 바람으로 봅니다. 진짜 강함은 조용함 속에서 피어납니다. 그 조용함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아는 평화입니다. 그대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될 때, 변명하지 않아도 될 때, 그대는 이미 자유롭습니다. 그 자유가 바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힘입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늘 자신을 무시하던 사람에게 결국 큰 소리를 냈습니다. 그 순간은 시원했지만 돌아서자 허무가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공허하지? 며칠 뒤 절에 들른 그녀는 스님께 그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스님은 차를 따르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이겼다고 생각했으나 그 마음을 아직 놓지 못했소. 그대의 이김은 잠시였고 그대의 괴로움은 여전히 머물러 있소. 그럼 어떻게 해야 진짜 이기는 겁니까? 스님은 찻잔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답했습니다. 이기려는 마음이 사라질 때, 그때 비로소 그대는 이긴다. 그 말은 제자의 마음에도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대가 함부로 대하는 사람 앞에서도 마음이 고요하다면 그대는 이미 이겼습니다. 그대가 미움 없이 단호하다면 그대는 이미 벗어났습니다. 싸움의 승패는 상대의 행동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대의 평온으로 결정됩니다. 이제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더 이상 말이 아니라 고요한 숨 하나입니다. 그 숨 안에서 그대의 분노도 억울함도 서러움도 다 흘러가게 하십시오. 멈추어 있을 때 그대는 비로소 자신을 봅니다. 그리고 그 자신을 본 순간 모든 싸움은 이미 끝난 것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싸움은 밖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그대의 마음 안에서 일어난다. 사람들이 그대를 만만히 보고 함부로 말할 때 그대의 싸움터는 그들의 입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입니다. 그대가 그 마음을 잃는 순간 이미 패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가 마음의 중심을 지키면 그대는 이미 이긴 것입니다. 그 이김은 조용하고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그대의 내면은 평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이는 이기려 하지만 지혜로운 이는 이기지 않아도 이긴다. 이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누가 옳고 그른가를 따지지 않습니다. 대신 무엇이 괴로움을 줄이고 무엇이 마음을 밝히는가를 봅니다. 그대가 화를 내면 잠시의 시원함은 얻을 수 있어도 그 불은 곧 그대의 마음을 태웁니다. 하지만 그대가 고요히 숨을 들이쉬고 자비로 내쉴 때 그 불은 저절로 식습니다. 이것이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입니다. 업의 이치는 단순합니다. 그대가 분노를 던지면 분노의 인연이 다시 돌아오고, 그대가 자비를 던지면 자비의 인연이 그대에게 돌아옵니다. 그대가 평정을 잃지 않으면 세상은 언젠가 그대의 평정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시간은 진심의 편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억울합니다. 왜 착한 사람만 손해를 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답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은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잃지 않은 사람이다. 그 마음이 곧 복이니라. 그대가 함부로 대하는 사람 앞에서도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그대는 이미 복을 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숨을 고르고 마음을 지키는 것. 누군가 거친 말을 던질 때 그 말을 붙잡지 말고 이렇게 속삭이세요. 그 말은 그대의 업이니 나는 받지 않겠다. 그 말 한마디가 그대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이세요. 나는 부드럽지만 약하지 않다. 나는 자비롭지만 흔들리지 않는다. 그 다짐이 쌓이면 그대의 눈빛은 고요한 힘이 됩니다. 그 힘은 말보다 강하고 싸움보다 오래갑니다. 결국 이김이란 상대를 무릎 꿇게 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그 마음을 세우면 세상은 그대를 더 이상 흔들지 못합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산을 흔들지 못하듯 거친 말도 지혜로운 이를 흔들지 못한다. 그대는 그 산이 되라. 오늘 그대의 마음이 그 산처럼 고요하기를 바랍니다. 숨을 들이쉬며 나는 평화 속에 있다. 숨을 내쉬며 나는 이미 이겼다. 그 한 호흡이 그대를 진짜 이김으로 이끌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